야, 장명준.
왜?
맛있어?
아, 네가 사준 거 아니면 조용히 해.
아니, 왜 그래?
말 걸지 말라고 왜?
나 그거 보여줘.
뭐?
베어그릴스.
아, 사람들 많은데 어떡해.
아, 보여줘.
아, 안 해.
아, 여소해줄게.
이야! 야!
<laughs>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안녕하세요. 야생 전문가 명준그리스입니다. 오늘은 야생에서 보기 드문 제 왼손에 서식하는 왕꿈틀이가 있는데요.
뭘 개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자, 가만히 있어! 아! 아!
왜, 왜, 왜?
맛은 없지만 단백질은 최고죠. 저리가, 저리가 오지마!
왜, 왜, 왜?
오지마! 오지마! 주위 포식자들이 제 먹잇감을 보고 달려들고 있어요. 오지마!
뭔 개소리야.
오지마!
아무도 없는데. <laughs>
오지마! 이 왕꿈틀이 같은 경우에는 독이 있어 물로 씻어 먹어야 합니다.
말하라고.
저기 계곡이 보입니다.
어디, 어디.
따라오시죠.
아, 어디가. 아, 어디가. 어디 가냐고. 어디가.
연수해달라고 이제.
아, 연수해줄게, 진짜.
진짜?
어, 십 년 뒤에.
어?
십 년 뒤에 해줄게.
미안해요 카메라맨. 새끼야 씨. 아, 씨.
Play your sexy, sexy trumpet. Play your sexy.